어, 펨코에 세월 언니 뿌에 춘 거 올라와 있다고? 오, 씨! Hi hi. 오늘은 약간 단아하고 청초한 느낌으로 왔어요. 머리띠도 하고 옷도 완전 이런 옷 처음 입죠? 차분하게 말하는 거 킹받는다고요? 이게 원래 제 본 모습인걸요. 한두 번 보시는 것도 아니고 원래 제 본 모습이. 아, 너무 잘생겼어요! 마치 그거 같네요. 저 정연아, 이제 남자친구도 사귀어야 되고 시집도 가야 되고 이제 청초하고 단아해지려고 하는 느낌? 그러기엔 난 아직 스물일곱 살밖에 안 됐는걸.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해서 갑자기 이러면서 너무 나랑 맞지 않는 옷을 입는 느낌이야. 아, 어머. 아. 음? 방금 소리난 카트. 세월 언니 지금 역캠 모드라고? 와우! 일어나서 팔벌레 뛰기 세 번 이런 리액션 없나요?
아띠야, 아띠야, 용, 용기를 내보았는데 말이야.
이미 했어? 이미 했어요? 아!
아띠야, 근데 너무 야한 거 아니, 아니, 아니야?
뭐가 해야 해?
뭐가 야해? 아니, 너무.
전화 받아봐.
잠깐만. 전화?
아! 풀 캠을 왜 꺼? 언니! 뭐 하는 거야? 왜 작은 캠으로 바꿔? 빨리 풀 캠으로 바꿔. 지금 뭐 하는 거야? 전화를 걸었다고 해서 미니캠으로 바꾸는 사람이 어딨어? 풀 캠 바꿔주시고 그 위에 이상한 거적대기 같은 것 좀 입지 마세요.
내가 너처럼 마른 체형이면 좋겠는데
무슨 소리야. 요즘 대세는 글래머야.
너무 너무 포동포동 해가지고 어깨를 가, 이렇게 가려야 된다.
무슨 소리. 언니, slender보단 글래머가 대세라니까. 그리고 그 위에 거적대기 같은 것 좀 어떻게 좀 갖다 치워봐. 뭐야 저게.
왜 이렇게 말이 빨라?
자, 그 셔츠 갖다 버리시고요. 그 손목에 머리끈 있네. 그 머리끈으로 머리 좀 묶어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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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지금 딱 좋아요.
아, 안 좋아요. 머리 묶고 거적대기를 버리고.
아니 머리 아야 안, 안 됩니다.
<laughs> 뭘 안 돼요. 너무 돼요. 언니, 이게 다 언니를 위한 거야.
근데 안 어울리지 않아?
언니, 무슨 소리야? 언니 저번에 봤을 때도 그렇고 누누이 하는 말이 있어. 언니는 왜 언니의 장점을 자꾸 가리고 있느냐. 난 노력해도 끌어모아야 돼, 언니. <laughs> 언니는 왜 타고난 걸 가리고 사는 거야? 어이가 없어, 이 언니 진짜.
아, 뭔가 너무 민망해.
언니 보기 너무 좋아. 난 그 사이로 갇혀버리고 싶어, 언니. 나 그, 나 그 사이로 진짜 얼굴 묻고 싶다.
<laughs> 그 나의 얼굴 막
나 실물 영접하고 싶다.
실물 영접이라니 아니 아니. 그런가?
어! 언니!
어? 어?
머리, 머리 잡을 때 머리끈 입에 물어봐, 빨리.
머리끈을 입에 물어?
어, 머리끈 입에 물어. 언니 앞니 심심하잖아, 지금.
물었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자, 그 빨리, 빨리 머리 위로 올려봐, 올려, 묶어봐.
머리끈이 없어.
아니, 아니 언니 입에 물고 있는 게 머리끈이잖아. 뭔 소리야.
그러고?
어, 그러고 이제 묶은 다음에 각이 잡혔을 때 머리끈을 그때 빼고 묶으세요. 고! 입에 물고 머리 딱 이렇게 딱 모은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그 끈으로 다시 묶어.
이 끈으로 다시 묶어?
어. 아니 언니 언, 언니 뭐 외국 살다 왔어? <laughs> 어, 좋아. 언니 지금 딱이야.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 딱 남자친구가 집에 놀러 왔을 때 어, 아, 아, 자기야 왔어? 하는 딱 그 정도 지금 딱 자연스러움 아주 좋아요.
아, 자기 왔어 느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러고 셔츠 벗고 그 위에 앞치마 하나만 입어보고. 어, 너무 이쁘다 언니. 언니 머리 묶으면 훨씬 이쁘다.
아, 근데 아띠야, 나 너무 민망해. 이런 게임 어떻게 하지?
언니, 내가 지금까지 봤던 언니 방송 중에 제일 재밌어. <laughs> 아무것도 안 해도 재밌어. 어, 펨코에 세월 언니 뿌에 춘 거 올라와 있다고? 언니 나 그럼 한번 보고 올게. 잠, 잠, 잠깐, 잠깐만 끊고 나 보고 올게.
어, 아니, 왜?
다들 뭐 제가 사심을 채우고 있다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제가 사심 채우는 게 아니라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쵸?
어떻게 추는 거야? 발 벌려뛰기 아니야?
오, 쉣! 퍽! 오! 어, 이 셔츠 언제 벗는 거야? 진짜 돌아버리겠네. 셔츠 벗으면은 바로 말해주세요, 여러분. 리액션 한다 하거나 곧 세로투 출듯 셔츠 입고.
아, 아띠야, 못, 못하겠다.
아씨, 비고로가인으로 들어갈걸. 엄마마모 하이요미요. One, two, three, let's go! 아, 뭐?
아, 잠깐. 아, 너무, 너무 그런데?
언니, 리액션이 장난이야?
아, 여보세요?
제로투가 장난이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물론 너무 좋아. 그 약간의 수줍음과 어 약간 그 서툰 듯한 그 느낌, 난, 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 그렇지만 언니의 몸은 그러면 안 되지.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고.
너무 지금 최대한으로 천, 천,
무슨 그게 아니라요. 지금 골룰렛 쉴드 그걸 까주시겠다고 지금 어 제로투 시켜주셨는데 어 그런 식으로 임하실 거예요? 과감하게 하시라고. 엉덩이를 골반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양쪽 손목을 자 맞, 이렇게 안, 이렇게 맞춰보세요. 자, 오른쪽 손목 왼쪽 손목 가운데로 모아보세요.
맞어요.
아, 잠깐만 언니, 손목이랑 손목을 맞추시라고요.
아, 너무 많이 보여, 선생님.
아니 뭐 어디
너무 많이 보여요, 선생님. 못하겠어.
아니 어디 어디 회장님한테 가서 인사드리러 가세요? 손목 안쪽과 안쪽을 이렇게 안, 이렇게, 이렇게 살짝 한 다음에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엉덩이를 살랑살랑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는데 언니 지금 셔츠 위치 나 굉장히 불편해.
근데 이 옷 안쪽과 안, 안쪽.
살짝 살짝 옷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해주세요.
어. 아, 너무 야, 너무 그래. 너무 살이 많이 보인다. 뒤로?
살이 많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나 너무, 나 너무 통, 통통스라서.
누군 통통해지고 싶어도 지금 통통해지지 못해가지고 지금 어? 아이템을 그렇게 몰아 놓고 있는데 지금 언니는 누구 농락해 지금? 누구 놀려 지금? 나는 총 맞아도 안 죽는다고! 언니는 있잖아!
맞아.
<laughs> 알려드린 걸 토대로 다시 한번 try 해보세요.
네. 네. 네.
오케이, let's go! 그렇지!
와. 그치?
잘한다! 그렇지! 좋아! 그렇지! 완벽한 자세야 이거.
오, 끝!
끝이야.
아닌가?
이럴 땐 웨이브 한번 해줘야지. 아, 기분이 좋구만. 오늘 난 내 할 일을 다 한 것 같아. 춤 좀 어색하면 어때? 다른 게 완벽한데.